이 쇼그렌 증후군 진단은 그 이제 확정된 거잖아요. 그죠? 확진이 난 거예요. 어머니 원래 증후군이라는 거는 뭐냐 하면 여러 가지 증상이 있을 때 그걸 그 중에서 몇 개가 해당되면 증후군 이렇게 이제 보통 얘기해요. 그래서 이제 눈물하고 침샘, 이 쇼그렌은 이 샘이 마르는 거예요. 샘이. 눈물, 침 특히. 그래서 심하면 이제 여기 염증이 오셨잖아. 이하선염 이런 여기 침샘의 염증 그렇게 되는 거예요. 이게 난치성이에요. 병원에서 거의 뭐 거의 안 된다고 얘기하지. 자꾸 뭐 스테로이드나 주고 그 샬로겐 구강 건조제나 주고 이제 뭐 이러죠. 근데 잘 안 돼요. 어머니 몇 년, 한 오 년 고생했다 그랬나요?
예, 오 년 넘었어요.
음. 지금 여기서 두 번 다녀가고 많이 풀어졌네요.
음, 네.
많이 편해졌죠?
네.
이제 양약 끊었어요. 그냥 다.
예, 완전히 안 먹어요.
어휴, 너무 잘하네 그거. 오 년 먹던 걸 끊어버렸어요.
네.
음. 뭐 하여튼 이거는 우리 입장에서는요. 어머니가 오랜 시간 동안 내 몸에 안 맞는 음식 이런 걸 먹어서 몸에 효소가 부족해서 오는 병이다 이렇게 진단을 해요. 이 효소가 되게 중요하거든요. 효소가. 현대의학에서 요새 눈을 뜨는데 이거 원인도 몰라요. 쇼그렌 증후군 원인 모르잖아요. 음, 원인을 모른단 말이에요. 근데 우리가 대처해서 치료를 하면 효과가 나요. 어머니 침 맞고 그날 가시는 날 침이 좀 돈다 이렇게까지 얘기했죠?
네.
음, 그거는 이제 침 반응.
발바닥.
그리고 어, 쇼그렌이 오면 몸에 여러 가지 이 자가 면역 질환이기 때문에 기능이 떨어졌다는 거예요. 그래서 피곤하고 뭐 아까 두드러기도 나고 뭐, 음? 입이 건조하고 뭐 이렇게 얘기했죠. 음. 불안하고 불안감도 다녀가고 많이 좋아졌다고 얘기하셨죠?
네. 네, 그게 제일 편해졌어요.
음, 마음이 그날 첫날 올 때 사람이 마음이 두근두근두근하고 불안하고 영 그렇더만.
음,
어, 저번에 동영상 찍었나요?
아니요.
아, 처음이죠? 많이 좋아질 것 같아요, 어머니. 지금 벌써 두 번, 이제 오늘 세 번째인데 상당히 좋아졌어요.
음,
본인 느낍니까?
네.
양약 안 먹고 일단 침이 덜 마르잖아요.
네네.
뭐 거의 안 마른다면서. 난 이렇게 지금 내 예상보다도 좀 빠릅니다, 사실은.
음,
그리고 다리는 이제 또 치료를 할 겁니다. 다리, 이건 다른 문제예요.
음,
다리가 저리고 밤에 잠이 안 오고 이것 때문에 잠도 안 와요.
음,
그리고 번열이 생기고, 그죠? 이건 하지불안 증후군이라는 거예요, 또.
네.
아까 다시 얘기하지만 증후군이라는 말이 붙인 거는, 말 붙은 거는 양약이 잘 안 듣고, 응? 면역하고 관계가 있는 거예요. 증상이 여러 가지.
근데 우리가 손을 대면 잘 됩니다. 쇼그렌은 이제 이거는, 어, 병명이 나 있죠. 특히 그쪽 외분비, 침 분비하는데 문제가 생기는 게 쇼그렌이고, 이 자가면역 질환은 여러 가지 다양하게 옵니다.
네.
류마티스도 자가면역 질환이고, 뭐 강직성 척추염도 자가면역 질환이고, 베체트 다 그런 거예요. 다. 다 난치 불치에 속해요. 근데 상당히 돼요. 우리가 접근하면. 조건은, 치료 조건은 어머니가 음식을 잘해줘야 돼. 발효 음식을 많이 먹고 효소 먹고. 음, 그리고 증상이 있을 때는 약을 쓰고, 뭐 증상이 없으면 음식만 하고 이러는 겁니다. 어, 피곤한 것도 좀 줄었네요.
네.
음, 피곤한 것도 줄었고, 건조한 거는 특별히 많이 줄었네.
예. 그런 것 같아요.
이 칠 점이 아니에요. 왜 칠 점이라고 썼어?
물을 먹어서.
응?
물을 먹으니까 자연적으로 나온 게 아니라 물로 인해서 시큼한 맛에 자극이 돼서 나온 게 아닌가 싶어서 몸에 예, 불편한 예, 불편한 거 많이 없어졌어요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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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, 물은 사람이 먹어야 되니까. 어, 물 대신에 그거 먹는 거예요. 음. 그러면 되는 거예요.
음.
물은 안 먹을 수 있나요? 물 먹고 사는 거지. 그리고 첫날 특히 왔을 때 어머니는 심장의 그 진단에는 아니지만 우리가 한의학적인 진단을 하면은 심장이 굉장히 허약했어요. 심장. 불안하고 우울하고 공포감이 있고, 그죠?
음. 네.
잠도 못 자고 잘 놀래고 또 가끔은 가슴이 아프기도 하고. 그래서 그런 걸 따져서 치료하는 게 우리 한의학이에요. 쇼그렌 증후군 그러면은 양방에서는 약이 정해져 있어요, 어머니. 구강건조제, 살로겐을 주거나 또 어떨 때는 스테로이드를 주거나 몸 망가져요. 스테로이드는 계속 먹으면. 또 뭐 무슨 약 줬나요?
역류성
아, 역류성 식도염은 다른 문제고.
식도.
음, 약을 뭐 그렇게 대증요법인데 우리가 여기서 하는 방법은 그런 게 아닙니다.
그 쇼그렌으로 인해서 주신 거는 그 스테로이드하고 샬라겐.
음, 보통 그래요. 근데 안 들어요, 그거. 그리고 샬로겐이라는 건 침을 나오게 하는 약인데 그 약 먹으면 침이 나오는데 안 먹으면 또 막히잖아.
음.
그러니까 치료가 아닙니다, 그거는. 증상만 보고 하는 거고.
음.
그리고 뭐 스테로이드는 알다시피 부작용이 하늘만큼 있는 그런 약이고. 근데 이게 지금 좋아져요. 충격받을 거 없어요. 무슨 증후군 이렇게 붙었다고 충격받을 필요 없어. 그쪽에서는 안 되지만 우리가 되는 경우가 많아. 응? 그러니까 충격받지 말고 의사를 잘 만나면 해결이 됩니다. 그리고 다리 문제는 이제 오늘 다리 쪽도 좀 해보려고 그래요. 고생을 오래 하셨네. 그죠? 고생을 오래 하고, 고생을 오래 하다 보니까 본인이 마음을 이렇게 좀 뭐라 그래야 되나, 너무 불안해 하시더라고. 이거 못 고치는 병이 아닌가 이런 생각 많이 하셨죠.
아, 그리고 이제 이 차성으로 또 뭐 아까 말씀하신 뭐 류마티스나 이런 게 올까 봐 불안했죠.
음. 음. 음, 그쪽으로.
치료약이 없다고 하니까, 치료약이 없다고 하니까 불안하죠.
음? 아, 그쪽에서는 없어. 근데 여기서는 내 몸에 유익균이 올라가고 효소가 올라가고 면역이 올라가는 방법. 양방에서는 오히려 면역 억제제라는 걸 쓰죠. 이걸 이제 이 샘을 공격하는 그 면역을 안 일어나게 억제를 해버려요.
음,
근데 그 약은 부작용이 또 대단히 많아요.
음,
부작용이 있다는 얘기 들으셨죠?
네,
음, 그래서 그것도 좋은 방법이 아니에요. 이리저리 안 됩니다. 근데 놀라울 정도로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. 우리가 하면. 그래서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지시사항만 잘 지키세요. 이제 한 달도 안 됐는데 이렇게 좋아졌는데 뭘. 그리고 어떻게 친구, 친구 소개 잘 만나서 친구 잘 만났네. 응? 아주 좋은 분이요. 그리고 커피 이런 거 일체 하지 말고요.
네,
식생활은 일단 잘해주고 있죠.
네.
이제 잘 보십시다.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.